오, 오, 지렸다. 오. 오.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아, 네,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부터 지금 늦잠 자버렸어. 와, 와, 처음에 처음 지금 빨리 내려가야 돼. 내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와, 어떡하지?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오늘 늦잠 자가지고 비몽사몽으로 오전 훈련 종료했습니다. 네, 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네, 시합은 이번 주 금요일날 강원도 양구로 네, 떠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운동복을 고르는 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좀 편한 느낌으로 예, 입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힘이 올라 라라 올라. 네, 이렇게 약을 먹을 때는 저희는 항상 어, 라라 올라 액 있죠. 네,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허용 허용 뜨죠. 네, 경기 기간 중 허용, 경기 기간 외도 허용. 두 개 다 허용이 떴을 때는 굉장히 안전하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는 싹 빼가지고 싹 해서 또 핥아 먹어야 돼. 이 커피에 좀 이렇게 타먹는 편입니다. 주유, 어, 주유. 예. 어, 이, 이. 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쭉쭉쭉쭉.
저희 시합 전 마지막 어, 저 천연 크레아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왔습니다. 성화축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오늘 체중 빼고 있어가지고 어, 조금만 먹을게요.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네. 갈비살, 갈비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갈비살 조금만 찍어갖고.
두 번째 부채살. 예. 어. 시원하냐? 네. <laughs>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살짝 꾸덕꾸덕한 느낌인 거야. 박효신의 예, 눈꽃 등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눈꽃 등심. 근본 소고기 맛이야. 근본. 어. 야, 오늘도 잘 먹었다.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Snatch는 power snatch를 좀 하고, 아, 오늘 clean은 조금 앉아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 최, 감사합니다. 시합 전 마지막 이발했습니다. 네. 어, 어제 어, clean 백팔십 킬로그램를 하다가 허리 살짝 뜨끔했어요. 네. 정말 최악의 상황인데 어, 다행히도 바로 주사를 맞고 물리치료 받고 와서 다음날 일어났는데 생각보다 통증이 엄청 막 심하지는 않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마지막 훈련인데 어, 한번 가볍게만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마지막 훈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감사합니다. 시합 전날 와이프 와가지고 어, 맨날 제가 그 성축산에서 저희 회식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 먹고 맨날 그 자랑했거든요. 근데 왜 한 번도 안 사주냐고 하면서 오늘 사주러 왔습니다.
겁나 멀어.
좋아?
어, 예. 그때 쓰고도 남았다고. 아, 아.
아, 네, 저 유튜브 하나 작게 하고 있어요. 네. 네. 어. 와이프의 와이프의 반응. 맛있지?
응, 응, 응. 파채, 이번엔 파채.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음.
음.
끝나?
아들 힘내라. 장인어른 장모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음, 내일까지 씹어야 돼 이거. 내일까지. 이. 와, 오늘 대망의 어, 드디어 시합날이 밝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 저기 강원도 양구로 약 삼백칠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되는데 아직 예, 어린 친구들이 운전을 할 줄 몰라가지고 제가 독박 운전해야 됩니다. 네. 역도 역도 선수니까 역도 역도화 챙겼고요. 시합 타이즈 챙겼어요. 예, 끝이에요 그러면. 네. 예, 더 이상 뭐 예, 항상 시합 나갈 갈 때는 자기가 짐을 챙겼는지 안 챙겼는지 한 번 더 확인. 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아침 시간이어가지고 여기 성암산 예, 가마솥국밥 예, 여기도 맛집입니다. 여기서 가서 뭐 아침을 먹고 아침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드디어 두 자릿수 예, 강원도 횡성군에 들어왔습니다. 예, 현재 구십팔 킬로미터가 남았고 한번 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양구형 십 년이 젊어진다는데 왜 지금 나 늙은 것 같지? 아, 드디어 드디어 호텔 도착했습니다. 호텔. 와. 아, 참 제가 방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숙소. 네. 따라다라따 네, 따라다라다라단 따라다라딴. 뭐 거의 뭐 오 성급, 예, 육 성급 호텔하고 비교해서 부러울 게 하나 없어. 강원도 왔으니까 또 여기 강원도에는 어, 막국수가 유명하대. 막국수. 예, 그럼 바로 밑에 식당이어서 일 층에 막국수 한번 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세, 세종시 아니에요. 예, 세종시 아니에요. 예, 강원도 양구군입니다. 예. 한국인 특 닫힌 버튼 빨리 눌러야 돼요. 이, 이. 음, 어, 니 편, 내 편 할 때 편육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음. 막국수 나왔습니다. 네.
기름이랑 식초 넣고 단 거 좋아하시면 설탕 넣어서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맛있다, 진짜로. 어. 음. 진짜 돼지국밥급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 어, 큰일 났네. 맛있으면 안 되는데 살 빼야 되는데. 장을 지금 또 보고 있는데 체중을 제가 좀 빼야 돼서 뭐를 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국가대표 배문수 선수 이번에 삼관왕을 노리고 예, 왔습니다.
아, 저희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래, 문수야 빨리 사라. 똥 잘 싸야 되니까. 어. 오늘 저희 팀 훈련이 오후 네 시쯤에 잡혀 있어서 일단은 일단 지금 점심을 좀 먹고 예, 훈련 한번 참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양구막국수.
위에다가 직관 내가 위에서 유니온 그러니까 여기는 남아요.
아, 맛있게 잘 먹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밥 먹고 와서 어, 시간 좀 남아서 길복순 볼게요. 넷플릭스 길복순. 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진짜 이거는 와. 지금은 사실 영화와 드라마.
네, 그럼 이제 마지막 훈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어이없는 게 아, 뛸 거죠.
어. 시합 안 뛸 건 아니잖아. <laughs> 여기 훈련장 나왔는데 에, 지금 현재 전체급 선수 중에서 몸이 가장 좋은 에, 여기 옆에 진윤선 선수, 에, 진윤선 선수, 에, 진윤선 선수를 모셨습니다. 네, 여기 훈련장은 저희가 여기 A랑 B가 있는데 저희는 지금 B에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오, 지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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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연예인 모셨습니다. 연예인.
아,
예, 얼마 전에 예, 너의 목소리가 보여에 나온 예, 박주효 선수. 안녕하세요. 아, 어, 어, 저, 아, 저, 좀 어려.
차 온다, 차.
네, 오늘 훈련, 예, 이렇게 마지막 훈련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